네, 안녕하세요. 리니지W 무과금 다계정을 하고 있는 또다른천국입니다. 원래는 이 영상을 안 찍고 그냥 게임을 접을까 했었는데 그냥 귀찮아가지고 이제 그냥 다 건너뛰고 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접을 땐 접더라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일단 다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 업데이트 아주 기가 막혔죠. 기가 막히고 아주 그냥 개판 난리 나고 막, 접속이 막 <laughs> 연장 점검에 막 가관이었습니다. 가관하죠. 우편 버그에 막 지금 난리도 아니죠 지금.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처참합니다. 처참해. 지금 오만의 탑 격전지라고 맛보기로 해주는 던전 이제 2층 나왔잖아요. 완전 개판입니다. 완전 개판. 일단은 저번에 나왔던 1층에 비해서는요, 아덴 수급도 아주 거지 같아요. 그전 던전에서는 한 1,500원, 2,000원, 거의 뭐 2,000원 가까이도 나왔는데, 지금 던전에서는 잘해야 평균 한 뭐 500원 수준? 500원도 안 됩니다. 한 400원 되려나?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 정도 수준. 어려운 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그 지금 층을 나누는 상태잖아요. 지금 층을 나누는 상태인데, 지금 제가 60렙이 지금 이 뭐야 1번 컴퓨터에 총 3개가 이제 이렇게 지금 주가는 어쩌라고 망게임과 주가 떨어져라 이렇게가 이제 그 뭐야 60렙이고 필생이만 이제 59렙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은 이 격전지에 딱 들어가면, 오만의 탑 격전지 2층에 들어가면은 얘네들을 사냥하는, 사냥도 물론 지금 방어력이 비슷하니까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심각한 건 뭐냐면은 사냥 속도가 지금 안 나요. 뭐 풀 버프 뭐 땡겨갖고 막 해도 안 됩니다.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2시간 내내 돌아가지고 277개를 먹었는데, 필생이는 이게 지금 돌아가지고 보면은 642개를 먹었어요. 이게 <laughs> 아유, 참. 이게 더 높은 상위 던전이 올라갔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상위 던전 올라갔으니까 뭐 그럴 수 있다는 걸 이해를 하겠다 이거예요. 좋아. 그럴 수 있지. 왜 그렇지 못한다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응?
근데 문제는 이 새끼들이 왜 아래층에 못 들어가게 막아놓냐고요. 도대체. 사냥이 안 돼가지고 그럼 아래층 들어가서 사냥을 해야 되는데 아래층 들어가서 사냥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게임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 게임이 지금 제가 뭐 PC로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 게임 지금 베이스는 모바일입니다. 모바일. 모바일인데 모바일의 핵심은 자동 사냥하고 이제 간단간단하게 해야 하는 게임이지만 이걸 일단 간단간단 넘어섰어요. 간단간단 일단 넘어섰고 간단간단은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계속 붙잡고 해야 되는 게임이 돼버렸는데 문제는 이게 지금 <laughs> 아니 무슨 자살을 들여놓고 사냥을 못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이거 계속 봐줘야 돼요. 이건 격전지 2층 같은 경우는 지금 60레벨 59렙까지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 59렙까지는 업 잘 돼요. 요 방어 갖고 충분히 사냥이 됩니다. 한 100에서 110방 정도면 충분히 사냥이 가능한데 제가 이제 기사가 60렙인데 115방 가가지고 들어가서 사냥을 하는데 사냥 안 돼요. 중간에 빠져나와가지고 물약 한번 채우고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계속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나마 몹이 안 몰렸을 때의 경우고 몹이 몰리면은요 녹습니다. 녹아. 한 두세 마리 이렇게 몰리잖아요. 이건 죽는다고 보셔야 돼요. 그냥 사냥 안 됩니다. 60레벨 층 같은 경우. 근데 어차피 60레벨 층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대부분이 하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상관이 없긴 한데 문제는 이제 <clears throat> 그런 식이 지금 NC 자체가 아주 아우 진짜 쓰레기 새끼들 뭐 하는 거 보면은 짜증나고 아휴 뭐 얘기하기가 그냥 싫습니다. 지금 처참하고 지금 뭐야 보니까 이제 베르세르크도 나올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이제 베르세르크 나오겠죠? 나옵니다. 나온다고 했으니까 지금 CM 아지트로 이제 낸다고 지금 또 올라왔어요. 봤는데 이제 보니까 이제 뭐 퀘스트인지 뭐지 이 퀘스트인가? 아무튼 뭐 인게임 내에서 구할 수 있게 해놨다고 해놨습니다. 지금 보면은 CM 아지트에 보면은 인게임 내 구할 수 있게, 아 진짜 씨, 보면은 인게임 내에서 구할 수 있게 패키지 안 사도 이제 이 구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일부입니다. 일부.
일부. 차원의 베르세르 콜라보 이벤트 던전 추가. 차원의 틈새에서 이걸 해가지고 봉인 각인석을 모아서 요 아이템으로 스킨과 아이템을 소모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돼 있어요. 근데 일부 이게 다 여기 지금 몇시 지금 한 8개, 한 10개인가? 한 11개 되긴 해요. 지금 보니까. 근데 여기서 한 개 많이 먹어야 두 개? 많이 먹어야 한두 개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얘네들이 얘기하는 뭐 틈새에서 나오는 이걸로 먹을 수 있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나머지는 팔아먹겠다는 얘기예요. 나머지는 팔아먹겠다는 얘기인데, 문제는 얘네들이 그냥 공짜로 주는 거랑 지금 팔아먹는 거랑 분명히 갭 차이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공짜로 주는 거, 그러니까 이게 뭐 공짜로 주는 것도 아니지만 공짜로 이게 얻을 수 있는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무 그것도 능력이 없어요. 아무 능력 없고 그냥 뭐라 그래야 돼? 그냥 스킨만 있는 그런 걸 이제 분명히 그냥 줄 거고, 분명히 나머지는 어느 정도 기능이 있을 겁니다. 능력치를 올려준다든지, 돈값을 해야 되니까. 분명히 그런 식이 나올 게 그냥 불보듯 뻔합니다, 지금. 아휴, 진짜 뭐 쓰레기 같은 놈들 진짜. 그냥 화가 나는 거예요, 지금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 때문에 지금. 아니 이게 이벤트도 그지 같고 던전이라고 새로 낸 것도 지금 틈새 이게 맛보기로 하는, 솔직히 오만의 탑 같은 경우도 전 60렙 찍었지만 가보지도 않았습니다. 가봐야 뭐 사냥도 안 될 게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탑 가서 뭐 할 거예요? 시간 아깝지. 돈만 아깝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오면 안 되거든요. 무슨 소리냐. 아니 기본적으로 게임사가 얼마나 지금 신뢰를 잃었으면은 뭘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 부정적으로 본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뭐만 했다 그러면 부정적인 평가를 받아요. 왜? 얘네들이 그런 식으로 계속 해오니까. 소통? 어저께 엊그저께 했던 방송이 그게 소통입니까? 일방적인 통보지? 아휴, 정말 이런 쓰레기 망게임 진짜. 오늘 주식 보니까 다시 40층, 40층대에서 30층대로 떨어졌다고만요. 무조건 어저께도 떨어졌지만은 이거 지금 보면은요 더 떨어질 겁니다. 이거 지금 더 떨어질 거예요. 주가 딱 보니까 주가 방어한다고 NC에서 막 엄청나게 막 생쇼를 한 것 같은데, 이거 방어해갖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게임 퀄리티는 처참하고, 진짜 게임 진짜 이 처참한 퀄리티 어떡할 겁니까 진짜.
그냥 처참해요. 그냥 처참한 수준을 넘어서 진짜 답도 없는 수준, 답도 없는 수준. 콜라보 뭐 사막 어저께 뭐 소통방송이라고 한 쓰레기 같은 방송에서 지네들 뭐 일어나고 다 쓰러져 있고. 니네가요, 한 달에 빨아가는 지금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 쓰레기 같은 놈들아. 일하다가 쓰러져 있고 막 뭐 어쩌고저쩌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무슨 일하다가 쓰러져갖고 그냥 내가 봤을 땐 놀고 있는 거야, 놀고 있는 거. 어? 왜 고슴이 날려보시지, 왜 고슴이. 어? 거짓말이랑 거짓말은 그러니까 100% 거짓말인 거 1대1 정도 안 내겠습니다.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대꾸도 안 하잖아요. 어? 지금 아이템 드랍 안 된다고 하는데 지금 한다는 소리가 아이템은 뭐 특정 지역에서 너무 많이 나오면은 아이템이 안 나온다고, 특정 지역에서 아이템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이템이 아예 안 나온다고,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아, 나 진짜 이 새끼들은 아, 뭐하는 놈들일까요 도대체? 아니 웃겨 웃겨. 어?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는데 아주. 어? 아 진짜 뭐씨. 그냥 생각만 하면 욕만 나옵니다. 생각만 하면 욕만 나와. 욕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뭐 하는 짓거리 봐가지고는요 좋은 얘기가 나올 수가 없어요. 뭐 베르세르크 같은 경우는 씨, 다 만들어 놓고 구라라는 구라, 아니 지네들이 뭘 도대체 뭘 개발한다는 건지 이해를 못해. 이번에 지금 이 업데이트된 이게 뭐예요 이거? 뭐지 이거? 영웅 인형들도 그냥 색깔놀이 또 해가지고 또 아유 돈 빨아먹겠다고 이제 내는 거 보십시오 이거. 낸지 얼마나 됐다고 또 내. 하, 진짜 얘네들은요 답이 없어요 진짜. 한심한 수준이다, 한심한 수준 진짜. 말할 가치도 없어요. 말할 가치도. 얘네들은요 진짜 말할 가치도 없습니다. 한심한 걸 뛰어넘어가지고 진짜 아, 뭐하는 짓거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뭐하는 짓거리인지.
그러면서 유저를 위하는 척은 있는 대로 없는 대로 다 하고질 않나. 유저들 위해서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뭘 씨, 다음부터 하지 말고 지금 당장 하라고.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왜 지금은 안 되는데? 지금 각종 떡밥 이제 뭐 만들고 있습니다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요, 빨리나 뭘 나와든 간에 아휴, 금방은 안 될 겁니다. NCC 뻔하잖아요. 안 봐도 뻔합니다. 안 봐도 뻔해. 이번에 우편부, 아니 지금은 이제 안 올라오는데, 진짜 어저께부터 해서 아까 낮 한 12시까지? 한 12시, 1시까지 계속 전체용으로 해가지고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뭐 했도겠습니다. 뭐 지금도 많이 올라왔구만, 이거. 이거 여기까지 지금 봐보시면 계속 올라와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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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이지 않게. 막 계속. 미친놈들이 진짜 또라이 새끼들이다. 이 우편버그에 대한 말 한마디도 없잖아요, 지금. 뭐 회수하겠다는 얘기도 없습니다, 지금. 우편버그, 어떡할 거야, 이거? 영웅이, 아니, 이렇게 많이 풀리면은 작업장들, 아니, 진짜 미친 새끼들, 진짜. <laughs> 아휴, 600개 안 나오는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은 진짜, 아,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화만 이제 머리끝까지 나는데, 아휴, 뭐 하는 거 보면은 아주 쓰레기 놈들이 맞습니다, 아주. 개쓰레기들이에요, 개쓰레기들. 명코 상자, 아휴, 진짜 명코 던전. 그 얘기도 웃겨가지고 내가 진짜 뭐 명코 던전을 내가지고 명코를 수급할 수 있게 해주겠다. 하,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갖고 진짜. 아우.
수급이, 얼마나 해줄까요? 하루에. 제 생각인데 많이 줘야 500? 어? 한 주에 들어가는 명코가 아무리 못해도 2, 3만 이상은, 최소 2, 3만원 들어가요. 최소 2, 3만이 뭡니까? 시장 강화를 다 못 끝났다고. 제가 오늘 어제도 다 이제 시장 강화를 해봤거든요. 5짜리 지금 제 방어를 보시면은 방어력이 다 떨어졌어요. 지금 보시면은 방어력이 1방식, 2방식 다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왜 그러냐면은요, <laughs> 시장 강화를 했는데 아니 어떻게 뒤로 가? 뭐 뒤로 갈 수 있습니다. 확률적인 거니까. 어? 확률적인 거니까 뭐 뒤로 갈 수 있는 건 맞는데, 어? 아니 웃긴 게 이거예요. 아니 높은 확률이 분명히 존재를 하잖아요. 그 높은 확률로 해갖고 올라가야 돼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2, 1, 2, 1, 2, 1 변화 없음, 변화 없음, 2, 1, 2, 1 뭐 이런 식이야. 이게 미친, 이게 뭐 한 캐릭만 그런다 그러면은 뭐 아우 재수가 없었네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진짜 사악한 놈들입니다. 사악한. 이거 확률을 알 수가 없으니까, 아니 확률이 나와 있는 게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아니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어? 나 참 어이가 없어갖고. 이제 봅시다. 내가 지금 명코가 이제 지금 없을 거예요. 지금 이거 봐요. 지금 명코 없잖아. 다 써갖고 없어요 지금. 4천. 어? 이거 명코도 아까워서 못 쓰겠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아니 이게 쓸 필요도 없어요. 그냥 모으는 게 답이지. 아휴, 인간 말종 새끼들 진짜. 뻔뻔하게 세상에 얼굴 디밀고 세상에 뭐 자기가 뭐 복싱을 배웠다고? 아니 현모 지원해줬는데 내가 복싱을 배웠어? 뭐 현모하고 복싱으로 사람 패겠다는 얘기야? 대단한 애들입니다. 대단한. 아니 뭐 참 그런 게 다 꼬투리가 반. 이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사람이 좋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복싱 했다고 아우 상렬이 형 어디 가서 맞지는 않겠네 뭐 이렇게 좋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좋게 보이면은 얼마나 고깝게 보이면은 이렇게 나갈까요 멘트가. 어? 뭐 현모 때 와갖고 뭐 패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쓰레기 새끼들은요 사람 새끼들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양심도 없는 놈들이에요. 양심도 없는. 리니지W, 아 진짜 아주 그냥 매출에 미쳐가지고 한 푼이라도 더 빨아먹으려고 지금, 이 CM 진짜 이거 보면서 진짜, 아, 이 보면 CM 아지트 올라오는 베르세르크 안내 좀 봅시다. 이게 좀, 좀 볼까요? 어떻게 나왔는지. 이게 지금 베르세르크 안내라는 거. 제가 어저께 CM 아지트 이거 말고도 CM 아지트 해가지고 이거 딱 영상을 찍기 위해서 원래는 안 보고 있는데 일단 찍고 한번 봐봤어요. 근데 진짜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뭐 아무것도 없고 뭐 그냥 뭐 아이템 나오고 뭐 혈맹 뭐 없어요, 없어. 이 처참한 퀄리티 보십시오 이거. 처참한 퀄리티. 색깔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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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놀이. 아휴, 이거 만들 수 있다고? 이거 만들어서 뭐 하려고 이거. 이것도 기간제예요, 기간제. 눈도. 이거 만들어서 뭐 하려고? 이거 만들어갖고 뭐 한 달 동안 쓰고 뭐, 눈 돈 주고 사란 얘기지, 씨발놈들 아주 그냥. 응? 봅시다. 베르세르크가 중요한데 봅시다. 베르세르크 콜라보레이션 사전 안내. 지네가 이제 베르세르크 세계관에 들어가겠다고 아주 제일 센 지랄 연병을 하죠 지금. 아, 미친놈이죠. 아니 어떤 또라이년이. 아니 이 스토리도 되게 웃긴 거예요. 엄청난 큰 힘인데 지가 여길 들어가서 뭘 어떻게 하겠다고 지가 들어가서 이걸 뭐 도라이입니까? 이런 거 엄청난 힘이면 빠져나가고 힘을 모아고 다시 가든지 해야지. 개념이 웃겨요, 개념이. 직접 균열 내에 들어가서 조사하기로 결정. 아니 힘이 엄청나게 이 강대가 위험한데 여기를 직접 들어가서 이건 도대체 어떤 사고방식을 가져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난 이해를 못하겠어. 아니 스토리가 웃겨요. 말도 안 돼. 그곳에서 가치를 만나? 아니 도대체 <laughs> 나 진짜 이 미친 스토리라인은 진짜 아휴. 그럽시다. 어차피 이 게임은 스토리라인 보는 게임이 아니니까. 원래부터 이 NC 게임 자체가 스토리가 아주 개판이었어요. 개판. 봅시다. 베르세르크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던전 추가. 차원의 틈새. 얘네들이 얘기한 게 이거죠. 이제 뭐 이벤트 던전 추가, 변신 스킨, 마법이나 스킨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참여하면 던전에 참여하면 받을 수. 봐보세요. 이거를 지금요. 아, 진짜 이 쓰레기 새끼들은 진짜 볼 때마다 짜증이 나가지고, 씨, 어? 아, 봉인석 하의 틈에서 던전의 틈새에 봉인석 각인. 난 많이 모아야 돼요. 부캐든 뭐든 간에 지금 캐릭 3개 만들어 있는 거 다 싹 다 해갖고 다 싹 다 돌려야 됩니다. 싹 다 돌려갖고 아주 극악으로 나올 게 뻔합니다. 일단 팔아먹어야 되니까 극악으로 나올 게 뻔해요. 어? 해당 아이템을 일부 스킨과 보시죠. 이게 지금 스킨이요. 일부 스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예요. 열하나. 자, 이게 주차로 나눠져 있죠. 1주차, 2주차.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제 이거 각인 일부 스킨이라고 했으니까 일부 스킨은 거의 첫 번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주의 첫 번째 거. 이 쓰레기 퀄리티 봐보십시오, 이거. 그 외에 나머지는요, 이건 다 이제 다이아로 사야 되는 거예요. 다이아 패키지로. 하나에 최소한 8,000 다이아. 이 새끼들이 아주 악랄하게 나온다면 이제 최소 16,000 다이아 가능성 있어요. 제가 거짓말하는 거죠. 얘네들은 그러고도 남을 새끼들이에요. 이게 1주차, 1주차, 1주차 요거 3개 다 좋아. 싸게 먹힌다고 치고 8,000 다이아씩 칩시다. 8,000 다이아, 8,000 다이아, 8,000 다이아, 24,000 다이아, 2만 2주차. 똑같이 24,000 다이아에다가 그러면 48,000 다이아에다가 여기 이제 두 개라고 칩시다. 16,000 다이아. 그러면은요 <laughs> 64,000 다이아 달라는 거예요. 64,000 다이아. 아휴, 64,000 다이아면은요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 미친놈들이에요, 미친놈들. 자, 그럼 안 사면 되지 않냐? 안 사면 됩니다. 그럼 말 그대로 안 사면 돼. 과연 그럴까요? 얘네들이 어떤 놈들인데? 어? 아까도 제가 살짝 말씀드렸죠. 분명히요, 이 새끼들 이게 내는 게 뻔합니다. 이거 무료로 주는 거에는 그냥 스킨 기능만 있을 거예요. 볼 것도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다 그냥 뭐 스킨, 그냥 스킨이에요, 스킨. 말 그대로 스킨. 아무 기능 없는 스킨. 근데 요 밑에 것들은 보나마나 뭔가 기능을 분명히 달고 나올 겁니다. 볼 것도 없어요. 무슨 억측을 하지 말라고요? 얘네 지금요, 인형 스킨도 그렇게 내고 있어요. 지금도. 억측이 아닙니다. 예측이에요, 예측. 충분히 예측 가능한 거예요. 아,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 진짜. 아, 이 게임은 망했고요. 망했습니다. 망했어. 지금 작업장들 다 영변, 영인 다 끼고 있고요. 어? 와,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지금.
우편버그로 해가지고 젤데이를 막 99999 갖고 있고, 어? 기본, 아니 무슨, 이게 뭐 멈추지 않고 전체 창이 이렇게 올라오는 건 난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어 아주. 어? 아, 요 근래 이런 전체 창이 거의 없었어요. 요 근래 보면은 이런 식의 막 너무 이게 끊이지 않게 계속 나옵니다. 이게 지금 이거 봐보십시오 다. 어? 다 이게 다 그냥 다 뽑기 하는 거야. 뽑기 하는 거야. 어? 이게 뭐 한 번 돌려갖고 한 번에 나온 게 아니잖아요. 이 중간에 그냥 엄청나게 돌렸다는 얘기예요. 중간에 쭉 몇십 장, 몇백 장을 계속 이게 지금 우편번호로 해서 얼마나 뿌려졌는지도 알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이 기가 막힌 상황이죠 지금. 아, 정말 이 쓰레기 새끼들은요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 그냥 쳐다보려고 진짜 짜증나서 이제 더 못 찍겠네요 영상. 아, 진짜 얘네들은요 진짜 사람 새끼들이 아니야. 사람 새끼들이 아니야. 아휴.